권익위는 영부인에게 삼백만 원 상당의 명품백 선물을 하려고 하는데 법에 접촉되는지 궁금하다는 내용의 질문에 청탁금지법은 공직자 등의 직무와 관련이 없는 경우에는 공직자 등 배우자의 금품 수수 등 수수를 제한하지 않는다고 답변을 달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직무 관련성이 없으면 금품 수수를 해도 된다는 뜻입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 면죄부를 주려고 하다 보니 청탁금지법을 멋대로 왜곡 해석하는 지경에까지 이른 것입니다. 국민 권익 보호와 청렴한 사회 구현을 위해 탄생한 권익위가 건희 권익 보호와 부패한 사회 구현을 위해 노력하는 기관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